ACCC Assetto Corsa 김여사리그 삼 라운드 호켄하임 숏서킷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됐는데요. 어, 지금 아, 뭐죠? 카페 삼 점 일 차량 엠포소닉 스타트를 안 했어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엠포소닉 스타트 미스. 어, 출발 신호를 못 봤나요? 순식간에 이 등에서 어, 꼴찌까지 거의 후미권까지 내려갔죠. 아, 근데 엠포소닉 어디 가네요? 아, 방호벽 받으면서 완전 말려버립니다. 아, 그렇지만 지금 영현 사구칠 역시나 사고가 났고요. 사백구십오 번 차량과 지금 오뎅님과 사고가 났었습니다. 자, 그리고 엠포소닉, 엠포소닉 대 오, 오뎅 안쪽으로 파고든 엠포소닉 추월 성공.
이거는 예, 그냥 가겠습니다.
자, 선두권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줄이 그 뒤에 육 등에 유니짱이고요. 오, 그, 그 뒤에 지금 장난 아닌데요. 아, 템페스트 실수 방호벽 박으면서 어, 순위 내려갔습니다. 초반에 엄청난 사고들이 어, 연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 등은 덴카이고요. 이거는 뭐 덴카이님이 오늘 우승을 하겠다. 자, 이렇게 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등에 웨스트 티에스, 그리고 삼 등에 곰, 그리고 블루마로. 지금 선두권은 아쭈리님이 구 등에서 오 등까지 올라오고, 나머지 순위는 좀 큰 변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등이었던 그 누구냐, 엠포소닉님이 스타트 미스로 내려간 걸 빼고는 큰 순위 변동은 없었다. 일, 이, 삼 등 간에, 일, 이, 삼, 사 등 간의 순위 변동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유닛장 코스 지금 첫 코너에서 조금 무리를 해서 아웃하는 차량들이 있는데 지금 엠포소닉하고 지금 사고 났거든요. 뒤에 엠포소닉 템페스트 컨택이었나요? 아, 또 오늘 살짝 말립니다. 그리고 오뎅님 또 크게 runoff 하고요. 아, 이게 지금 후미권, 중후미권에서 아, 역시나 사고 좀 실수가 좀 연발이 되면서 순위 변동이 조금 잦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여전히 뭐 선두는 뭐 늠름하게 덴카이고요. 아, 이, 이 등에는 에스티에스. 이 거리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일, 이, 삼 등은 조금, 아, 일 등, 이 등은 조금 확실하고, 지금 사 등인 아쭈리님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또 블루마로님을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 한번 조금 더 지켜봐도 될 정도네요. 지금 곰 그 다음에 유닛장이고요. 어, 지금 유닛장이 바짝 붙어버렸죠. 자, 곰 대 유닛장.
자, 안쪽에 유닛장인데요. 첫 코너 이거는 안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거든요. 가속도 좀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쭉 튀어나오고, 아, 곰님은 코스아웃. 아이고, 루포 대놓고 코스아웃. 예. 다 잡아냅니다. 다 걸리죠. 다 걸리죠. 자, 안쪽에 루포, 루포 곰. 아, 컨택. 아이, 곰님 못 봤어요. 아, 루포님 또 코스아웃 했고요. 아, 지금 계속 이거는 첫 코너 지날 때마다 사고가 계속 터지면서 순위가 끝까지 알 수 없겠네요. 짓돌 칠, 팔, 구 등인데요. 지금 짓돌 그리고 팔 등 우세 엠포소닉입니다. 엠포소닉님은 지금 뭐 qualifying 이 등 할 정도로 랩 타임이 굉장히 빠른데 스타트 미스로 인해서 그 여파 때문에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최하위는 지금 오뎅님이고요. 지금 매버릭님도 마지막에 겨우 간신히 올라왔는데 지금 매버릭 대 오뎅 뭐 최하위 배틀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네, 초반에 영현님 사고 발생을 하면서 어, 십이 등까지 순위가 또 많이 하락이 됐네요. 사실 영현님도 턱걸이에서 올라왔죠. 자, 칠, 팔, 구 등 굉장히 또 배틀이 치열한 구간인데 이게 어느 정도 side by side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확정적인 추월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모션만 채야지 일단 자리 있다고 들이밀면 무조건 사고 나는 겁니다. 압, 압박만 주면 이 동네에서는 실수 많이 해요. 상대편 압박만 주면 무조건 실수하기 때문에 그거 주워 먹기만 하면 됩니다. 코스아웃 굉장히 오늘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우세, 우세 크게 벗어나면서 엠포소닉 안쪽으로 바짝 또 찍었는데요. 자, battle side by side 이거 한 자리 서로 배려해주면서 지나가야 되겠죠. 엠포소닉 가속도 조금 더, 아, 우세 결국 참았네요. 브레이크 잡았어요. 아, 이거 우세님이 결국 안 된다고 보고 어차피 빠른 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자리 안 내줘도 어차피 내줘야 된다. 차라리 여기서 배틀에서 시간 끌기보다는 빨리 비켜주고 그냥 따라가면서 어부지리 챙기자. 이렇게 또 빠르게 또 판단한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옳은 선택일 수가 있는 게 어쨌든 엠포소닉님이 빠르기 때문에 짓돌님까지 붙어서 분명히 추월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줄 거란 말이에요. 본인보다는. 따라만 갈, 붙어만 갈 수 있다면 충분히 그 기회를 살려서 다시 한번 순위 상승 노려보는, 같이 순위 상승 노려보는 것도 결코 어, 나쁜 전략이 아닙니다. 어, 빠른 차는 인정해주고 그 차 따라가면 되고. 아, 근데 마지막 코너에서 아, 그냥 참네요. 예, 이거 분명히 가속도는 한번 나왔었는데 역시나 이 작전대로 가는 것 같아요. 자, 앞에 지금 앞줄이 짓돌도 배틀이거든요. 지금 앞쪽에서도 지금 곰님부터 또 약간 또 배틀이 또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타임이 delay 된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 우세 코스아웃 했고요. 그 사이 템페스트, 아, 우세 코스아웃은 좀 심하게 들어갔죠.
우세님 코스 복귀 조심해주세요.
자, 여기서 바로 side by side 바로 나와보나요? 앞줄이 대 짓돌. 아, 모션만 취하고 앞줄이 디펜스 성공했고요. 자, 헤어핀 크게 돌아가는 헤어핀.
좋은 친구님,
와, 안쪽에, 안쪽에 파고드는 짓돌 조금 부족한 것 같죠? 야, 배틀 굉장히 치열합니다. 와, 오늘 이 정도로 배틀 나오나요?
아, 마이크 소리가 자꾸 뭐 툭툭 소리가 넘어와가지고요.
이분들이? 야, 지금 육 등, 칠 등 아쭈리 대 짓돌. 사실 아쭈리님은 또 아마추어 레이서기도 하시거든요. 실제 대회도 나가시는, 올해도 나갈 예정인 분이고, 얼마 전에, 어, 출산을 해서, 어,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전에 출산을 했는데 지금 애기가 신생한데 게임을 해도 되나요? 와이프한테 안 온, 여기까지. 예. <laughs> 예, 어쨌든, 어, 지금 곰님까지 추월해 나가면서 앞질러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육 등까지 올라, 오 등까지 올라가는 앞줄이고요. 아, 지금 곰님이 내려가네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이분 얼마 전에 애가 태어났거든요. 신생, 애가 진짜 아직 어려서 이게 시간이 많은 건가? 애가 조금 더 이제 나이가 이제 한 살, 두 살 되면 그때보다 더 어려운, 더 이제 시간이 없는 건가요? 아직 아빠가 돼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이 아세토 코르사는 이십 대보다 삼십 대 분들이 좀 의외로 좀 더 많이, 그러니까 서킷은 타고 싶고 경제적으로 여력은 안 되고 시간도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집에서 이제 개인 만족으로 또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실제로 이제 좀 실제 같은 느낌이 좀 강하게 좀 느낌이 나니까. 어, 지금 뒤에 사고 많이 나는, 뒤에 또 템페스트 우세. 어, 여기도 배틀 굉장히 또 치열하게 펼쳐지는데요. 루포, 영현, 템, 우세, 템페스트 사 파전 칠, 팔, 구, 십 등입니다. 자, 오늘 사구칠의 영현, 우세, 그 뒤에 템페스트인데, 아, 우세, 결국 우세님이 밀었어요. 우세님이 지금 영현님을 밀고, 어, 복귀하면서 템페스트님하고 약간 경합. 결국 일단 영현 선수가 일단 순위는 지켰네요. 우세님 내려갔고, 그 뒤로 바짝 따라가는 템페스트인데요. 자, 안쪽으로, 아이고, 코스아웃 하네요, 영현. 아, 근데 앞줄이, 앞줄이 사고 났어요.
아쭈리,
아이고야, 사고요. 크게 납니다. 세카는?
예, 세카 뜨겠습니다. 세카, 세카입니다.
아, 세카입니다.
세카. 예.
예. 아, 세카 떴네요. 결국 요번에 사고 좀 크긴 컸거든요. 첫 코너에서. 세이프티카가 등장을 하면서, 아, 댕까이 우는 소리 들리네요. 아, 경기, 이게 지금 중반부 세카가 조금 위험성이 있는 게, 지난주 일요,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지티리그 시즌 그 두 번째 경기에서 중반부에 세카가 등장을 하면서 레드불링 다들 보셨습니까? 경기 개판이 돼버렸거든요. <laughs> 딱 반틈 도는 시점 팔 랩에 어, 세이프티카가 등장을 하면서 경기 자체가 그냥, 어, <laughs> 멍멍이판이 돼버렸어요. 사고가 엄청나게 나면서 정말 서로 막 니네 마네 거의 이럴 정도로 굉장히 큰 사고가 많이 벌어졌었는데, 오늘 이분들은 그러지 않겠죠. 어쨌거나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은 일, 그 일 등 간의 간격이 매우 좁혀졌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경기, 더 짜릿한 경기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세카 두 번, 이 코너 지나면 세카 있습니다. 속도 미리, 예, 미리미리 줄여주시고요.
어쨌든 어, 세이프티카가 등장을 하게 됐고, 오늘 총 열네 대가 달리는데요. 속도는 몇 킬로입니까, 세카?
속도 육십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아, 세이프티카 육십 킬로미터로 어, 달린다고 합니다.
예. 일단, 예, 붙을 때까지 육십 킬로미터 달리다가 붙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루퍼님 영현, 아, 영현이 깠어요? 아, 지금 후미컨에 또 사고. 아, 또 사구칠에 또 영현 선수도 약간 사고 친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에프 삼 번 자유 시, 그 티비 시점 캠이고요. 보통 요렇게 잡으면 에프 오 번으로 자유 시점 요렇게 캠으로 잡고, 에프 원을 누르면 개인차 시점, 그 이런 식으로, 어, 제공되고 있는 개인차 시점 요런 식으로 이용을 해서, 어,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세이프티카가 발령된 상황에, 상황이기 때문에 뒤에 차량들이 또 일렬로, 어, 줄지어 가고 있습니다. 이 속도는 세이프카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로, 어, 진행이 되고, 어, 지금 다 붙었습니다. 뒤까지 모든 차량이 차량이 열네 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뭐 이제 다 왔으니까요. 속도 유지하고, 세카 들어가면은 일단 그 선두 차량은 속도 육십 킬로미터 유지해 주시다가 그린 신호 내리면 그때 가속이 가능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그 추월은 일 코너 지난 후에 추월이 가능합니다. 예, 이제 세카는 들어가고 선두 차량은 예, 육십 킬로미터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이프카 들어가고, 네, 선두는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예, 그린입니다.
자, 그린실 올라오면서 경기 재개가 됩니다. 이제 일 코너까지는, 어, 추월이 금지입니다.
일 코너 추월, 추월 안 됩니다, 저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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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포님하고 지금 짓돌님.
아, 루포, 짓돌 또 컨택. 아, 또 약간 또 컨택 발생을 했고요. 일단 일 코너까지 추월 안 되는데 또 세카 풀린 타이밍에 약간 또 사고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템페스트 루, 템페스트 짓돌, 아, 이거 컨택 났어요. 오늘 또, 오늘 또 판이 좀 약간씩 길어집니다. 오늘도 리뷰 시간이 조금씩, 오늘 리뷰 시간 사실 리뷰 크게 볼 게 없었는데, 이분들이 제가 말했죠. 지난주 일요일에도 중반부에 세카가 등장을 하면서 경기 자체가 굉장히 더러워졌거든요. 오늘도 지금 중반부에 세카가 뜨면서
그냥 달리셔도 될 것 같은데요, 루포님.
경기가 굉장히 조금
또, 또 세카가 뜨기 뜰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치열해졌습니다.
아, 핑 때문에 그런가?
자, 일단 칠 등의 영현, 팔 등의 템페스트, 구 등의 아쭈리 우세 순서고요. 어, 좀 굉장히 배틀은 굉장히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격이 다시 좁혀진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현재 루포님은 결국 인터넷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핑 때문에 retire를 하게 되었고요. 지금 최하위는 매버릭, 이제 오뎅 이렇게, 아, 첫 코너에서 불이 사고 났어요. 지금 템페스트님하고 아쭈리님 컨택이 발생을 했고요. 그 사이 이제 혼전이 돼버렸습니다. 중위권, 중하위권이죠. 지금 아쭈리님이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데, 아, 그 뒤에 사고 발생을 했어요. 오뎅님과 매버릭. 어, 지금 엮인 거는 지금 엠포소닉 우세까지.
세카입니다, 세카. 브이에스씨 뜰게요. 대가이님 저기 속도 육십 킬로미터 줄여주세요.
아, 세이프티카.
예. 브이에스씨로 뜨겠습니다.
예, 브이에스 세카 다시 한번 뜨네요.
브이에스씨. 이번에 바로, 예.
결국 중간에 세이프티카가 등장을 하면 이분들이 왜 이게 뭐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건지, 아, 이상해요. 이게
선두 차량 육십 킬로미터 유지해 주시고요.
처음에 세카 안 뜨고 그대로 진행이 되면 끝까지 좀 안전하게 나오는데 중반부에 세카가 뜨잖아요. 굉장히 격해집니다. 욕심이 생기는 건가요? 이게 간격이 많이 좁혀지고 남은 바퀴가 한 열 바퀴 정도 남았기 때문에 더 욕심이 나온 건가요?
왜냐하면 이제, 예, 중, 중위권이나 이제 후미권 같은 분들은 기회가 한번 생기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저기 승부욕이 많이 막 올라오죠.
예. 예, 혼날 텐데, 리뷰할 때 많이 혼날 텐데, 엄청 많이.
이번에 이제 저기 메인 들어가면은 제가 그린 신호 드리겠습니다. 일 코너까지 추월 금지입니다.
예, 일 코너까지 추월 금지고 다시 경기 재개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보는 사람 입장에선 재밌어요. 뒤뚱뒤뚱거리면서 아기자기하게 박죠.
그린입니다.
자, 그린 신호 올라왔습니다. 다시 경, 전개가 되고요. 여전히 뭐 덴카이 선두에 웨스티에스 블루마루 유닛장 순서로 경기 일, 이, 삼, 사 등 변함없이 진행되고, 지금 곰님부터 뭐 굉장히 재밌는 형태가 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다시 경기가 재개되면서 일 코너 지나자마자 일 코너 실수하는 차량들이 또 속출하기 때문에 지금 오 등의 유닛장, 곰대 유닛장, 짓돌 영현, 아쭈리, 템페스트, 우세. 엠포소닉님은 여전히 지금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고에 계속 휘말리면서. 여기가 side by side 나와도 라인 자체가 굉장히 좀 타이트하다. 오, 여기서 야, 유닛장님 정말 매섭게 들어가는데요. 근데 유닛장 결국 아, 곰 실수했죠. 바가츠, 어우, 사고 날 뻔했어요. 자, 그리고 그 사이를 파고드는 영현. 야, 정말 이 정도 컨택은 뭐 양호한 편이고, 앞차에 실수하자마자 하이나처럼 달려드는 차량들입니다. 자, 안쪽에 짓돌 앞줄이까지 가보려고 하는데요. 짓돌님 통과했고요. 앞줄이도 한입. 지금 곰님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그래서 짓돌님 코스아웃 하면서 다시 곰님이 추월했고요. 아, 컨택? 컨택? 아, 약간 컨택 짓돌과 곰 컨택. 근데 앞줄이까지 말립니다. 또 사고가 발생하네요.
아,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그냥, 예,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세이프티카 안 뜨고 경기 진행이 되고요. 역시나 중반부에 세이프카 뜬 게 확실히 조금 경기 자체를 조금 과열시키긴 하네요. 아, 그 엠포소닉님은 어, retire를 어, 했습니다. 예. 아, 게임, 그, 전화가 와서, 어, 개인적인 사정을 해서 retire를 했고요. 자, 오뎅님과 템페스트인가요? 오뎅님 대 구댕 템페스트. 아, 오뎅. 자, 이러면 오뎅 사장님이 페이스가 느린데도 불구하고 앞차들 사고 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팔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여전히 선두권은 뭐 별반 재미없는 경기 펼치고 있겠죠. 예, 선두권은 뭐 흔히 말하는 노잼 경기 나오고 있고, 아, 지금 여기 중위권 뭐 육 등부터는 아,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우세, 짓돌, 그리고 템페스트, 오뎅. 야. 자, 템페스트 지금 안쪽으로 너무 노려보는 바람에 지금 곰님이, 사실 곰님이 지금 오 등이었나 그 정도 순위였는데 순식간에 순위 내려갔거든요. 자, 디펜스하는 템페스트고요. 아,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해요. 그만큼 이분들의 그런 이제 욕구, 욕망 이런 거를 정말 알 수 있는 그런 경기고, 이거는 진짜 끝날 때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경기 결과는. 지금 두 대가 retire 한 상황에서 지금 최하위는 아쭈리님이고요. 라고 말하는 순간 지금 최하위는 계속 아쭈리님이 여전히 합니다. 자, 오뎅 대 템페스트. 아, 템페스트 크게 runoff. 야, 우세 대 짓돌. 우세 대 짓돌 다시 또 간격이 붙었습니다. 바로 뒤에 따라오는 짓돌님인데요. 아, 지금 뭐 육 등권부터는, 아, 지금 뒤에 또 사고 발생한 것 같은데요. 약간의 컨택. 지금 곰님이 앞질러 왔죠. 템페스트님을 추월했고요. 아, 오늘 사고 뭐 엄청나게 나는데, 약간 원래 요런 차 같은 경우가 조금씩 약간의 컨택은 허용이 되는, 예, 그런 차잖아요. 맞죠? 실제로 약간씩 이제 범퍼 정도는 이제 밀고 가는데, 오늘 그 정도는 조금 이제 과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네요. 실제로 이 차로 내가 <laughs> 레이스 한다고 했을 때 에어백이 터질까 이 생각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오뎅님이 결국 내려왔네요. 어, 내려오면서 우세님이, 우세님과 짓돌님이 앞질러 갔고요.
사, 오 등, 사, 오 등.
아, 사, 오 등! 야, 영현! 오 등까지 올라왔네요. 영현 대 유니짱. 아, 오늘 굉장히 유니짱님 스킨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아, 그래서 실수를 범하면서 다시 멀어지는데 이 등, 삼 등도 간격이 좀 많이 좁혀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 오늘 블루마루님이, 블루마루님 스킨이 오늘 이거, 이게 Fate Stay Night. 예. 얘도, 오, 이, 이 복장이 메이드복이라고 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넘어가고요.
자, 지금 매버릭 대 템페스트. 아, 결국 템페스트님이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많이 반복을 하네요. 결국 십일 등까지 내려갔는데요. 아, 완전 자리 막혔죠. 자, 아쭈리님은 지금 최하위로 지금 십이 등까지 처져 있는 상황이, 상황이고요. 자, 지금 웨스트님이 지금 덴카이님을 바짝 따라가고 있긴 한데 격차는 조금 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덴카이님 보면 거의 뭐 오늘 단독으로, 예, 폴 포지션 끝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위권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정리가 된 상황이지 않나. 여기 이제 십 등, 십일 등권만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정렬이 이루어졌습니다. 드디어. 그렇게 혼전에 거듭하던, 어, 중위권이 사분의 일을 남긴 시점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이루어졌어요. 안쪽에 템페스트 다시 파고드는데요. 자, 여기서 이건, 이거는 추월된 것 같죠? 근데 다시, 어, 이건 막혔어요. 야, 템페스트 실력으로, 어, 추월 성공합니다. 자, 매버릭님이 다시 한번 이제 따라가 보겠는데요. 아, 뭐 멋져요. 아, 이분들 여기 방어벽 무섭지도 않나요? 굉장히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오늘 이 호켄하임 숏서킷 같은 경우는 지피 코스에서 중반부에 빠지면서, 어, 숏서킷 추가되는, 다시 지피와 합류하는 그런 이제 섹터 일 부분과 섹터 삼 부분이 들어가는, 어, 숏서킷이고요. 그러니까 섹터 이가 없죠. 크게 직선으로 쭉 가서 헤어핀, 호켄하임 그 지피 트랙의 어떻게 보면 핵심인 그 헤어핀 코스가 생략된, 삭제된 그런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저희 리그 하면서 처음 쓰이는 리그 그 서킷인데, 저도 달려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어, 레이아웃이더라고요. 굉장히 좀 공략할 맛이 나고 도전해볼만 나는, 어, 그런 레이아웃인 것 같고, 오늘 그렇기 때문에 좀 실수도 조금 많이 나오면서 그로 인한 배틀도 좀 많이 나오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 빼달라고. 아, 저 엠포님은 하, 오늘 스타트 미스가 조금 아쉬웠는데 또 갑자기 또 급하게 전화가 오면서 또 retire를 하게 됐네요. 어, 여기서!
사, 오 등 사고 삭제하나.
아, 이거 지금 느꼈을 거예요.
아,
아차 싶어, 오뎅 지금 아차 싶었을 거예요. 지금 딱 브레이크, 앞차 갑자기 브레이크 밟는 거 보고, 아, 망했다.
이거는, 예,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늦게 밟았는데, 예, 늦었죠, 이거는.
아, 지금 앞에서도 또 사고가 났거든요.
아, 후미코 사고 좀 크게 났습니다. 자, 그 사이 아쭈리님 일단 올라갔고, 아쭈리 템페스트 오뎅 요 순서네요. 지금 남은 바퀴 네 바퀴, 어, 남아있는 사이고요.
사, 오 등이 치열하거든요. 사, 오 등.
어, 다시 한번 영현대 유닛장.
다시 붙네요. 오늘 정말 사 등까지 올라갑니까? 영현 선수, 윤희짱 선수의 디펜스. 지금 첫 코너에서 계속 추월을 시도를 해보려고 하다가 계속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사실 첫 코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붙어간다면 그 다음에 이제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데 첫 코너에서 사실 추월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판단 자체가 지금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못하지 않나. 첫 코너에서는 그냥 바짝 붙어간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그 다음 추월 포인트를 잡기 좀 용이할 것으로 됩니다. 사실 제대로 된 추월 포인트는 여기 헤어핀에서 어떻게 앞차보다 더 빠른 공략을 통해서 추월하는 게 가장 모범적이긴 한데, 앞차가 실수 안 한다면 그것 또한 추월할 수는 없거든요. 사실 추월 포인트라고 불릴 만한 구간이 많이 없어요. 그냥 앞차의 압박을 통해서, 앞차한테 압박을 통해서 그 실수를 유도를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실수는 또 많이 하는, 실수가 많이 나오는 또 서킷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후반부에 좀 힘이 많이 빠졌죠, 영현. 아, 근데 마지막 코너 공략이 윤희짱님이 많이 느리네요. 네. 마지막 코너 공략이 좀 느리면서, 그렇죠. 여기서는 바짝 앞차 브레이킹 보면서 바짝 붙어간다. 여기서 가속도를 앞차보다 더 빨리 나오면 충분히, 어, 해볼만 하다는 거거든요. 남은 바퀴는 이제 세 바퀴 남았습니다. 오, 점점 좁혀가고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면서 좁혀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댕까이고요. 오늘 댕까이 뒤에 지금 격차가 좁혀지지는 않고 있네요. 그만큼 또 웨스트님도 어느 정도 랩 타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고, 일, 이, 삼 등은 변화 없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 오 등이 그나마 계속 이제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 어, 이 상태로 가면 조금 힘들어 보여요. 자력으로는 좀 역전하기 힘들 것 같고, 어쨌거나 상대방을 흔들어야 되는데, 어, 흔들릴 것 같지도 않아서 조금 이제 어려워 보입니다. 아, 이제 후반부 접어들면서 조금 이제 순위 정렬이 어느 정도 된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매버릭 대 템페스트인가요? 매버릭 대 템페스트 다시 한번 또 배틀이 시작됩니다. 어, 매버릭 시, 어, 매버릭, 매버릭 실수했어요. 뭐죠? 매버릭 disconnect? 아, 매버릭 튕긴 것 같죠?
아니에요. 지금 back to pit 하셨는데요?
기름이 없나요? 아, 기름량 조절 실패.
야!
아, 매버릭님이 기름이 떨어져서,
매버릭님 기름 몇 리터 넣으셨어요?
아, 이게 또 기름량 부족으로 또 넉넉하게 쓰지. 일단 계속 달려주세요. 빨리 나와서.
네, 달리, 예, 나오셨어요.
예.
그 기름 때문에, 아, 연료 때문에.
아, 기름.
근데 지금 좀 많이 모자라게 넣었는데요, 이 정도면.
어, 그러니까요.
예. 아직 뭐 한 바퀴 남은 것도 아니고 두 바퀴 남은 시점에서 기름이 떨어져 버렸네요.
기름은 여유 있게 넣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섹터 쓰리 구간 같은 경우는 영현 선수가 빠르거든요.
어차피 뭐,
야, 이게 지금 사 등, 오 등이 잡힐 듯이 안 잡히네요. 여기 공략이 유니짱님이 느리기 때문에. 근데 이전에 더 붙어줘야 돼요, 차를. 어, 지금 이, 이 상태로라면 추월이 힘듭니다. 유니짱님은 이제 한 바퀴 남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제 파이널 랩 들어갔거든요. 안전하게 탈 거란 말이에요. 굳이 무리 안 하고 딱 자기 베스트보다는 좀 자기 안정권에서만 타면 디펜스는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붙어는 갈 수 있지만 추월은 힘들다. 어, 이렇게 봅니다. 어, 지금 일 등에 덴카이, 이 등에 웨스트 티에스. 어, 지금 거리 엄청 벌어지면서 어, 덴카이님의 우승을 뭐 확정을 짓네요. 아, 덴카이 이제 코너 하나, 둘, 세 개 남았나요? 이제 두 개 남았죠?
아, 노잼 덴카이네, 노잼 덴카이.
아, 덴카이 탈출해야 돼요. 어, 축출해야 됩니다.
덴, 덴노잼.
어, 덴노잼, 예. 자, 이렇게 마지막 코너 돌면서 덴카이 피니시 합니다. 어, 피니시로. 아이, 또 세레모니. 어, 세레모니로 피니시를 했고요. 이 등에 웨스트 티에스, 삼 등에 블루마로 이렇게 일, 이, 삼 등 정해지고요. 결국 사 등에 유니짱, 예, 따라왔던 영현 오 등이고요. 영현, 영현 선수 같은 경우는 practice 때 굉장히 후미권에서 겨우 턱권에서 들어왔는데 오 등 굉장히 좋은 기록이고요. 짓돌님이 육 등, 우세님이 칠 등, 곰님이 팔 등으로, 어, 피니시 합니다. 자, 구 등에는, 어, 템페스트고요. 십 등에 아쭈리, 그 다음에 십일 등에 오뎅, 그리고 최하위에 매버릭님이 기름 없어가지고, 예, 최하위에 이렇게 골인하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